우리 합독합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0절. 자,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아멘. 오늘은 기도의 누림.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 이 복음 다음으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 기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를 뭐야? 이렇게 하라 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가 임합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리는 기도 중에 기도가 뭐야? 복음을 누리는 것. 이 복음 누리는 기도가 이게 중요합니다. 복음 누리는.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뭐야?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는 것. 우리가 날마다 그리스도 누린다. 이것처럼 중요한 그리스도 누리는 게 최고의 기도. 그리고 우리가 누구냐? 신분과 권세. 이걸 누리는 기도. 내가 누군지 이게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1장 영접하는 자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 자녀. 신분 권세 누리는 거야. 내가 누구냐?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 나를 인도하시고 기도할 때 응답하십니다. 역사하시는 겁니다. 이게 신분이야. 권세는 뭐냐? 하늘 군대 천군 천사가 동원돼 사단의 권세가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보좌의 하늘나라의 배경 가지고 진주와 서북연나 237 5천 종족 땅끝까지 증인되는 세계복음화. 이게 신분 권세야. 우리가 이거 다 누리는 거야. 이 어마어마한 이 신분 권세를 계속 누리고 가는 거야. 그리고 또 누리는 게 우리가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거야. 우리가 계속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 됩니다. 보좌의 축복 어떻게 누리냐? 칠망대 칠여정 7이정표 이걸 누린 게 이게 뭐냐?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거야. 이게 예수님이 며칠 동안이냐? 사도행전 1장 3절을 보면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했다는 거야. 사도행전 1장 3절에 예수님이 며칠 동안이냐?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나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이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40일. 40일 동안 7망대 7여정 이정. 우리가 계속 이거 누리는 겁니다. 이것만 누리면 다 되는 거야. 이 속에 있으면 돼요. 그래서 본론 쪽에 우리가 그래서 바른 기도가 본론. 바른 기도. 우리가 뭐가 바른 기도인가? 먼저 우리가 회복할 것이다. 먼저 우리가 회복해야 됩니다. 뭘 회복했냐? 형제와 화목. 제단에 예물을 드리기 전에 뭐야? 형제와 화해하고 예물을 드리라 했잖아. 마태복음 5장 23, 24. 형제와 화목하는 게 먼저 중요합니다. 예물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그리고 우리가 바른 기도가 뭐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의 구하라. 마태복음 6장 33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겠다. 이게 먼저 기도 전에 하나님 나라. 오늘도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 나라. 그리고 비판하지 마라. 마태복음 7장입니다. 남 비판하기 전에 뭐야? 너 눈에 뭐야? 들보부터 봐. 남의 팀 보지 말고 티 조금 하잖아. 자기 안에는 들보, 대들보입니까? 이 기둥 이름 이게 대들보야. 자기는 어마어마하게 드러놓고 남의 티 촥 비판하는 거야. 이게 신앙생활 실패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그거잖아. 맨날 왜 안식일날 병든 자 고쳤냐? 막 아픈 사람 고쳐줘야지. 왜 병이상 뭐 안식일에 이삭을 잘랐니? 뭐 일을 했니? 막 이 바리새인들 남의 티는 보고 자기 눈에 들보는 못 보는 비판하죠. 내게 더 크다는 겁니다. 비판하지 마라. 그리고 바른 기도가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 준 거야. 주기도문. 이 주기도문이 뭐냐? 우리가 예배 끝나고 나서 항상 하늘에 계신 아버지요. 이거 주기도문 하죠. 예수님이 가르쳐 준 겁니다. 이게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 임하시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다. 우리가 구할 것만 일용할 양식, 일용할 양식을 구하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 시험에 들지 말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이 뭐냐? 하나님의 그 이름이 거룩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이걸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뜻. 우리가 구할 거 뭐냐? 일용할 양식. 그것도 필요 없어. 그의 나라 의를 구하면 나머지 다 주니까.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뜻을 놓고 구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중심. 바른 기도의 말 중심이 중요한 거야. 우리는 항상 뭐가 있냐? 기쁨과 감사와 찬양입니다. 그럼 늘 기뻐. 그리고 감사, 찬양, 찬송하는 거야 늘. 하나님을 찬송. 기쁘고 감사하고 찬송. 그 어느 다윗과 같이 100편 1절 5절 다윗처럼 우리가 이런 말 시편 100편에 뭐라 했어? 100편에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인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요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그 인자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함이 대대로 이르리다. 감사, 기쁨, 찬송하는 거야. 다윗이 언약궤가 빼앗긴 언약궤가 돌아올 때마다 감사하며 춤을 춘 거야. 근데 바지가 다 내려갔어. <laughs> 춤을 추고 너 하나님의 그 언약궤가 돌아오면 너무 기뻐서 막 다윗.
이게 하나님이 늘 감사함으로 뭐야 성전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중심이에요. 늘 감사, 기쁨, 찬양. 찬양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행위. 불신자는 뭐야? 저 노래방, 불신자들은 노래방 노래하는 거야. 하나님 안 받으셔. 우리가 찬양하는 거에 받으시는 거야. 다윗은 뭐야? 하루 7번씩 찬양했다는 거야. 너무 기뻐서. 찬양 중요한 겁니다. 이 찬양은, 이거는 뭐냐? 찬양은 천국 가서도 하는 거야. 그게 찬양이야. 그리고 우리 모든 예배가 뭐냐? 찬양이 많은 거야. 그래서 찬양, 우리가 늘 찬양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그리고 응답받을 그릇. 자, 두 번째가 응답 받을 그릇. 이걸 중심. 우리 응답받을 그릇, 이거 중요합니다. 받을 그릇. 이게 뭐냐? 믿음이야, 믿음. 믿음이 이기네. 히브리서 11장 6절. 이게 응답받을 그것은 뭐야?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시니라. 찾는 자에게 상 주심 이심을 믿어야 하시는 믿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뻐. 하나님은 막 기뻐. 믿음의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우리 고백하는 거야. 우리의 중심. 이거 중심이 누구야? 누구한테 하는가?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누구한테 기도하느냐? 창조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우리가 기도할 때는 누가 들으셔? 하나님이 들으셔. 창조주입니다. 무에서 유를 만드신, 이 세상을 만드신 거야. 하나님이 놀랍고 신비한 겁니다. 이 낚시 가도 뭐 어제 고기를 잡아도 뭐야? 고기 모양들이 다 달라요. 다 달라. 신기하게 하나님이 희한한 고기도 만들고, 어떤 고기는 넓적하게 만들고, 어떤 자는 예쁘장하게 꽃무늬 같이 만들고, 다 다르다니까. 이 창조주 하나님 만드신.
자, 두 번째는 기도는 뭐라? 영적 과학이다. 기도는 영적 과학이야. 우리 과학 알죠? 과학은 정확하단 말이야. 정확한 게 과학. 근데 하나님 영적 과학, 초과학이야. 하나님은. 기도는 영적 과학입니다. 기도할 때 누가 역사냐? 하나님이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자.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께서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니까 기도할 때. 그래서 우리는 뭐합니까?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해봐요. 정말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니까. 믿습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셔. 백만 대군도 그보다 기도에 한 사람이 낫다는 거야. 기도하면 됩니다. 세계적인 종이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했다잖아. 윤 목사의 어머니. 지금 전 세계 움직이는 세계적인 종이 된 거야. 그 기도에 하나님 역사하신다니까. 또 새벽 기도 와서 기도한 거야. 세계적인 종 되도록. 근데 지금 전 세계를 세계적인 종이 된 거야. 전에 우리 옛날 때 부흥사 많았잖아요. 그 옛날 부흥사 목사님 그런 거야. 참, 자기는 지구본 아니지. 지구본 사갖고만 하나님 기도해. 전 세계 움직이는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그 지구본 붙잡고 기도. 근데 하나님 응답하고 전 세계 해외 집회 다니면서 복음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됐어. 그래서 우리 교회에 와서 부흥했다니까. 자기 지구본 놓고 전 세계 다니면서 복음 전하게 해달라니까 지금 전 세계 막 다니는 막 그런 부흥사 목사님이었어. 기도 뭐야? 그 기도대로 하나님 역사하신 거야. 기도는 뭐야? 영적 과학이다. 정확하다는 거야. 기도할 때 뭐야? 천사, 천군들이 뭐야? 동원됩니다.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거야. 히브리서 1장 14절 구원 없는 후자리에서 부리는 영입니다. 천군 전사들이 동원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이 하늘의 천군 천사, 이 사단의 권세보다 다 꺾는 이 영적 영계의 세계입니다. 지금 천사들이 있는지 믿습니까?
천사가 있다니까. 눈에 안 보이지만 4천, 5천 움직이는 천사들 뭐야? 다니엘이 사자굴에 갔을 때 뭐야? 천사가 사자 입을 막았다니까. 그래 사자굴에서 다니엘 세 친구들 막 풀무불 속에 나올 때 주위에 사자가 뭡니까? 보호망으로 촥 머리카락 안 타도록. 이게 과학으로 이해됩니까? 초과학입니다. 초과학. 영적 사실을 믿어야 돼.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애들이 막 이러. 기도할 때 흑암, 이 사단의 권세가 흑암이 꺾인다니까. 흑암 결박 완전히 꺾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뭐야? 그 안에 세간을 늑탈할 수가 없다 해서 강한 자를 결박, 사단의 권세가 다 꺾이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게 기도할 때 이런 지금 막 이 지역에서 계속 그래서 선포하니까 뭡니까? 사단이 막 이 길을 막고 있어. 저 인간의 그리스도 맨날 언제 내가 지금 짐 싸 갈까 막 지금 그런 고민하고 있는 거야. 고민하고 있는데 우리가 짐 싸자 가려고 이러보니까 이 사단도 갈 것 같다 이러면 안 간다니까. 확실하게 꺾고 사단이 지금 짐 싸고 있습니다. 흑암이 결박되는 거야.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세간을 늑탈할 수가 없는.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실제입니다. 기도의 실제. 뭐냐? 정시기도 하는 거야. 다니엘 6장 10절. 하루 세 번 뭐야? 예루살렘을 향해서 뭐야? 기도했다. 다니엘. 성경의 다니엘입니다. 하루 세 번 아침, 낮, 밤 다 기도한 거야. 그러니까 바벨론을 움직이는 거야. 네 명의 왕, 벨사사살 왕, 다리오 왕, 느부갓네살 왕, 고레스 왕, 네 명의 왕을 막 움직이는 10배의 지혜. 술사 박사를 능가는 10배 지혜. 다니엘. 그게 정시기도입니다. 우리가 정시기도 한다. 세 왕들을 움직입니다. 어마어마한 지혜, 10배 지혜는. 총리 뭐야? 바벨론의 포로를 잡혀갔는데 가장 그 시대 뭡니까? 강대국 바벨론의 총리 뽑았는데 총리장이 됐잖아. 그러니까 시기하고 질투가 정치가 그런 겁니다. 인기 높아지면 시기 질투해서 중상모략하고 잡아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그게 정치입니다.
흠 찾잖아, 이게 흠. 그래, 여기 흠이 뭐야? 다른 신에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왕의 다른 신을 섬기면 사자굴에 죽이자. 그렇게 법을 만든 겁니다. 그 인간들이야, 그게. 상대방이 높아지고 그러면 뭡니까? 죽일라 그러는 거야. 그게 정치입니다. 두 가지가 계속 싸우는 거야. 왜? 흠 찾는 거야. 다 그런 거야. 흠 없는 인간이 어딨어. 다 그거 찾으면 걸리게 돼 있거든. 법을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사자굴에 왕의 다른 신을 섬기면 사자굴에 넣자고 법에 걸리잖아. 그러니까 왕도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게 뭡니까? 법 만들어 걸으면 다 걸려. 안 걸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 다 그렇게 만들어서 법에 걸도록 만든 건데. 그래, 그게 정치입니다. 그놈이 그놈이야. 다 똑같아. 거기서 거기가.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무시기도. 에베소 6장 10절. 무시로 24시 막 기도한 거야, 바울은. 시간 전환. 아예 그냥 24시. 그냥 세계를 움직이는 거야. 로마 복음 막 데살로니가, 고린도, 에베소 막 가는 현장을 다 살리는 막 세상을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야. 24시입니다. 우리가 24시 한다. 237, 5천 종족을 보고 막 세계복음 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이 백지장 같은 이 마음속에 이 복음의 능력 들어간다. 세상을 움직입니다. 그게 24시야. 그래서 무시기도. 그리고 우리는 집중기도. 우리가 정말 우리 아프다. 정말 문제 있다. 이때는 고린도 후서 12장 1절 10절. 그냥 집중하는 거야, 그냥. 내가 몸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모를 정도로. 불신자 말로 무아지경으로 막 들어간 거야. 그 정도로 막 무아지경. 몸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그걸 모를 정도로 막 아주 바울이 깊이 들어간 거야. 그냥 해답이 나왔잖아. 이때 뭐야, 우리 문제 있다. 아프다. 집중 속에 들어가는 거야, 그냥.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이 기도, 그게 이게 기도 체험하는 거야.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합심기도 서로 뭐 기도 제목 있다. 이때는 뭐야, 같이 기도하는 거야. 합심으로 막. 두세 사람이 모인 것에 내가 함께하겠다. 마태복음 18장 19절. 두세 사람이 함께할 때 내가 그 속에서 뭐야, 함께하겠다. 중보기도 막. 참, 역사하십니다. 역사. 중보기도. 그래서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놓고 기도하는 거야. 중보.
계속. 그리고 대화기도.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이 모르겠다. 이때는 뭐야? 대화기도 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내 마음속에 뭐야? 하나님이 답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게 권세 기도. 이거는 사단의 역사가 분명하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냥. 빌립보서 3장 21절. 만물을 복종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어. 사단의 권세 다 무너지도록. 만물을 복종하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는 흑암이 다 무너지는 겁니다. 이저게 뭐야? 사단의 권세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도록. 강한 진, 이 사단이 뭐야? 강한 진을 쳤다니까. 아예 요새를 졌다니까. 아예 사단의 왕국을 만들었다니까. 여기는 우리 뭐야? 특수부대로 온 겁니다. 지금 적진의 특수부대로. 그래서 사단의 권세를 다 꺾는. 자, 그래서 결론. 우리가 이제 뭐 하면 되냐? 하나님은 뭐에 기뻐하냐? 믿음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것, 믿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가지고 계속 기도하면 돼요. 어떻게? 언약 붙잡고, 언약 기도입니다. 언약 붙잡고 기도해. 강단 말씀 붙잡고 요한복음 15장 7절 붙잡고 다 기도하기 바랍니다. 강단 말씀 다 붙잡고 기도해. 그대로 되는 거야. 300% 성령 인도 받는 거야. 열 비밀 가지고. 그리고 우리는 뭐 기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뭡니까? 기도하는 거야. 이건 되게 돼 있어. 하나님의 뜻. 이게 요한일서 5장 14절. 뜻대로 기도하면 내가 들으신다. 그러면 24, 25 영원. 24, 25 영원. 참, 이거. 24는 내가 하는 겁니다. 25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야. 그래서 뭐가? 영혼의 작품이 딱 남는 거야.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 묵상 시대. 그래서 진주와 서부연남 2, 3, 7, 5천 종족을 다 살리는 뭐 하면 되냐? 기도의 누림 속에. 이걸 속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 예수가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죄와 사단, 지옥, 인생 문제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오순절의 능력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